날 구속하신 은혜를 늘 찬송하겠네. 샘물과 같은 보혈은 임마누엘 피로다. 이 샘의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 정하게 되겠네. 정하게 되겠네. 이 샘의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 내가 성령을 받으면, 아버님, 성령을 받으면 하나님의 이름이 내 영혼에 임해서 막 샘물과 같은 보혈이 나를 깨끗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름을 의지해서 내가 막 예수 이름으로 막 기도할 때에 막 성령이 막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이 막 기억나게 하시고 생각나게 한단 말이에요. 아버님 알았죠? 그래서 아버님 밤에 꿈에 막 새카맣게 보였었죠. 아버님 막 들어가려고. 그런데 아버님이 막 의자도 막 치고 막 그러니까 너는 살았다 하고서 물에 퐁당 빠뜨렸잖아. 그치? 그래서 샘물 같은 그 보혈로 우리 아버님의 영혼을 오늘 구원하려고 했었단 말이야, 하나님께서. 알았죠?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 예수 이름은 아버님의 영혼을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어때요? 아버님의 영혼을 하나님의 이름을 모신 그 영혼이 그 이름으로 이렇게 천국에 갈 수 있는 거란 말이에요. 알았죠? 그래서 죄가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을 떠나서 살았던 것이 죄였었단 말이야, 아버님. 그런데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새롭고 산 길을 열어주셨단 말이야. 하늘나라 가는 길을. 그래서 이제는 하나님, 내가 죄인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모르고 지낸 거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내가 하나님 모르고 지낸 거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자, 해보세요, 아버님. 자, 나는
나는
죄인입니다. 죄인입니다.
죄인입니다.
하나님, 내 죄를
하나님, 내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내 구주,
예수 내 주요
내 구주, 주 예수여, 내 죄를 예수의 피로 깨끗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죄를 피로
깨끗게 하여 주시옵소서.
깨끗이
하여 주시옵소서.
해야 주소서.
주의 보혈 믿습니다. 주의 보혈 믿습니다.
주의 보혈 믿습니다.
말이 잘 안 나오는 거예요.
괜찮아요, 아버님. 말 안 나와도 괜찮아요. 자, 주의 보혈, 주의 보혈,
주의 오해를
예 보혈 믿습니다.
믿습니다.
예수 내 구주,
예수
예수 내 구주,
예수 내류
내 구주 성령
성령
충만함으로
충만한
방언을 말하기를
당훈이 말하기를 원합니다.
원합니다. 성령님, 성령님,
하나님,
내 마음에
내 마음에
임하여 주시옵소서.
주시소서.
아버님, 본래는 우리 아버님을 하나님께서 귀한 존재로 주셨어요. 찬양하며 경배하며 영광 돌리시도록 우리 아버님을 지으셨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랑을 누가 뺏었는가? 바로 마귀. 근데 이 사랑을 누가 회복시켜주느냐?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그래서 이제 우리 아버님은 이제 예수 안에 이제 들어왔단 말이에요. 알았죠? 그래서 예수 안에 이제 들어왔기 때문에 아버님 어때요? 천국 가는 거예요. 천국. 알았죠? 그래서 이제 할렐루야 한번 따라해보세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루야.
할렐루야, 유야.
그래서 할렐루야는 내가 이제 주인에게 돌아왔습니다. 이제 내가 주인에게 돌아왔사오니 찬양하며 경배하며 영광 돌리겠습니다 하는 고백이란 말이야, 아버님. 알았죠? 자, 할렐루야 해보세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응, 됐어. 자, 우리 아버님 제가 기도해 드릴게요. 할렐루야 하세요. 자, 할렐루야, 방언 말해보세요.
S S S S P S S S P S S P S S S P S
예수 P S P S P S P 더러운 저주받은 자 예수 이름으로 명령하고 뜨! 예수 이름으로 명령하고 뜨! 예수 이름으로 명령하고 뜨! S P S P S P S P S P S P S P S P S P S P S P S P S P S P S P S P S P S P S P가 모든 신경계통을 깨끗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예수 피가 모든 신경계통을 깨끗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예수의 피가 모든 신경계통을 깨끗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의 보혈 믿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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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내 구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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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내 구주. 성령 충만함으로 방언을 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함으로 방언을 말하게 하여 주소서. 성령 충만함으로 방언을 말하게 해주시고 정말 또 영혼이 하나님의 이름을 모셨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정말 또 진리의 그 말씀으로 하나님 아버지 정말 또 저 영혼이 양육받게 해주시고 오직 진리의 그 말씀만이 저의 영혼이 아버지 들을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하였음을 감사드립니다. 주 예수, 주 예수, 영혼의 평안 주심을 감사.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아, 하나님께 박수. 아버님 박수. 아, 이제 아버님 이제 교회 나가셔야 돼요. 알았죠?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아이고, 아버님 너무 이뻐. 응? 아이고, 산도 딱.